반갑습니다. 기독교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 열 번째 시간, 로마 종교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조박이라고 합니다. 뭐 그동안 잘 보내셨습니까? 설날 연휴를 에, 집에서만 보내다 오랜만에 다시금 <clears throat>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 이제 그리스 종교가 우리 기독교 신앙, 특별히 삼위일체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뭐 우리가 좋은 점을 받아들인 거죠. 어, 그래서 유대교나 이슬람, 똑같은 구약 성서를 믿는 유대교와는 다른 어, 기독교라는 아주 독특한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 체계를 만들었고, 또 삼위일체라는 혁명적인 어떤 교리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에 개봉된 영화 중에 하나가 이천십이 년이라는 그 재난 영화가 있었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마야 달력을 기반으로 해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인가요? 지구가 멸망한다는 어떤 그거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든 영화인데, 이제 대지진과 해일 여러 가지로 이렇게 지구가 이제 어떤 멸망의 기운으로 갈 때 이제 이제 부, 그 어떤 특별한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죠. 그러니까 멸망이 때 그 미리 그 티켓을 구입한 사람들이 이렇게 배에 올라타 가지고 이제 살아남는 어, 그런 영화인데, 근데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홍수가 대홍수 났을 때 그 배에 탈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들 대부분이 사실은 <laughs> 굉장히 돈 많은 사람들이에요. 부자들. 어, 그러니까는 사회에서 상, 되게 상층에 속한 어떤 그런 부류의 사람들인데, 근데 이제 진화론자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과학자들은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좀 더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을 그 노아라는 방주, 큰 배에 태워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이제 부자들만 태우면은 그 하기엔 너무 이제 제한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는 뭐 좀 노동자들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유전적 다양성, 기술적 다양성, 문화적 다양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그 어떤 위기라는 다양한 어떤 환경과 재난이나 환경 속에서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가문의 혈통과 피의 순성을 지키려고 했던 근친 결혼을 했던 왕족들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다 이제 그 연약하고 일찍 죽고 또 뭐 기형아의 출생이라던가, 문화도 마찬가지죠. 순수한 문화를만 유지했던 민족들은 크게 발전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외부의 어떤 교류를 통해 가지고 어떤 새로운 사상, 또 그 새로운 사상을 받아들여서 다시금 창의적으로 뭔가 바꿔내는 그런 문화들이 사실은 어, 굉장히 융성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헬레니즘이라는 이 용어도 사실은 그리스 문화가 동방 지역, 인도나 이제 페르시아나 어, 이쪽의 문화와 합치면서 이제 융성하기 시작한 그것을 이제 그리스적으로 융성하게 된 거죠. 그걸 우리 헬레니즘이라 한 것처럼 어, 어떤 다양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이제 러시아 혁명을 일으키는데 큰 역할을 했던 그 이론적 기반을 제공했고 또 그 혁명에 앞장서고 나중에 독재자의 모습으로 갔던 그, 그 레닌이 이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 새로운 사상은 외부로부터 온다. 혁명은 외부로, 외부로부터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런 측면에서 이 그리스 종교, 로마 종교는 어떻게 보면은 어, 기독교에게 굉장히 새로운 것들을 좀 주었어요. 그러니까 자극을 주었죠. 우리가 좀 더 기독교가 유대교와는 다르게, 또 그 당시 뭐 같은 유대교 종파 중에서는 바리새파나 사두개파나 열심파나 에세네파, 그리고 이제 뭐 나사렛파, 우리 기독교파가 있었는데 아주 소수의 종파였지만은 그 나머지 종파들은 다 사라졌지만은 우리 이 기독교는 어, 나사렛, 나사렛 교당이라고 불렀던 이 예수로부터 시작했던 예수 운동은 지금까지 살아남아서 사 세기 말에는 로마를, 로마를 이제 국교화시키고 유럽과 그리고 이제 동방에 저 극동에 있는 이 한국이라는 나라까지도 와서 복음이 전파되었고 전 세계로 퍼져나갔잖아요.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다른 어떤 그 일 세기에 뭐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어, 젤로, 젤로땅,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종파들이 다 사라졌, 사라졌을, 졌지만 어떤 다양성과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모체로 해서 새롭게 변화시키고 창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적응성이 놀라운 거죠. 저는 그것이 어, 기독교가 살아남고 발전했다고 보고, 앞으로 이제 이 기독교가 계속 성장하고 발전하고 뭔가 혁신적인 모습을 주려면은 바로 어떤 새로운 것에 대한 어떤 어, 좀 수용과 그것을 어, 변형시킬 수 있는 어떤 창의력, 그 다음에 어떤 그, 그것을 녹아내서 새로운 형태로 만들어낼 수 있는 주조력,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어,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그리스 로마 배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서 이제 이 지난번에 로, 그리스 종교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이제 로마 종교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서론이 좀 길었지만 어쨌든 아, 로마 종교의 역사는 이제 기원전 한 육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종교보다는 좀 더, 어, 역사가 짧죠. 주로 농경 문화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어, 이때부터 기원전 이백십팔 년까지를 어, 초기 로마 종교 시대로 보고 있습니다. 어, 라틴어로 religio, religio는 경외의 느-, 느낌 또는 초자연적인 힘에 대한 불안이라는 의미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초자연적인 힘을, 힘은 거주지와 어떤 특정한 장소와, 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로마인들은. 그래서 어떤 인격화된 신보다는 하나의 영으로 좀 인식하였습니다. 로마인들이, 고대 로마인들이. 이러한 정령 숭배적인 특성은 로마인들이 그들 자신의 어떤 신화를 만들지 않았다는 사실을 설명해 줍니다. 어, 확실히 그리스 종교와 비교해 볼 때 로마 종교는 신화가 아주 빈약해요. 어, 로마 종교의 주요 관심은 기도와 희생제의와 꼼꼼한 의식 준수를 통해서 다양한 인간 삶의 영역들을 통제하는 초월적인 힘과 아주 좋은 관계를, 어, 확립하여, 확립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그래서 삶의 어떤 일상생활의 보호와, 어, 도움을 받는 것에 관심이 이, 많았습니다. 어, 이 시기에는, 어, 농경사회의 어떤 절기와 연결되어 있어서 가족 종교가 널리 준수되었죠. 이제 family religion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우리가 구약 성서에도 이제 그 창세기에 보면은 그, 어, 이삭이, 어, 그 야곱이나 이삭이나 이제 보면 이제 그 드라비람 가족 종교를 이제 좀 숨기기도 하고, 어, 그 라반의 가족들도 그렇고, 어, 조그만 신상을 모시면서 가족 종교 역할을 했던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잖아요. 로마 종교에서도 이제 가족 종교가, 아, 그 매우 중요하게 널리 준수되었습니다. 어, 왕은 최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공화정이 시작된 이후, 그러니까 기원전 한 육 세기죠. 육 세기 이후 국가 종교가 굉장히 이제 제도화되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주요 신들은 이탈리아 또는, 어, 에트루스칸, 에트루스칸이 이제 이탈리아 남부 지역에 있는데, 어, 이천십구 년에 에, 그 에트루스칸 국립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에트루스칸 그 특별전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그것을 몇 번이나 봤는데, 어, 이제 좀 로마, 정통적인 로마의 농경 어떤 그런 신화와 좀 다르게 그리스적 요소가 좀 많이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 에트루스칸이라는 곳에 기원을 가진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러니까는 아까 말한 어떤 어, 이탈리아나 또는 이제 에트루스칸 이곳은 모두 그리스 남부 지역 종교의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바로 제이 차 포에니 전쟁, 그러니까 Punic War라 그러죠. 포에니 전쟁 전에 많은 그리스의 신들이 로마에 소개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이 차 포에니 전쟁부터 공화정이 끝나는 기간에 로마는 열두 올림픽, 올림픽 신들을 받아들여서 어, 로마의 종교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그리스 로마 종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의 어떤 신화와 그 체계를 받아들여서 로마식으로 이제 바꾼 거죠. 기원전 이백오십 년경에 소아시아 지방에 위대한 어머니로 불리는 이제 키벌레 또는 사이벨레 제의가 로마에 소개되었습니다. 그, 그리고 이후로는 이제 다양한 어떤 동양, 동양이라 말하면 이제 이집트나 그, 그 페르시아나 뭐 요쪽의 종교들이죠. 종교들이 로마로 들어오게 되었고, 그래서 뭐 미트라 신화도 마찬가지죠. 미트라, 마, 마, 미트라 신. 어, 그래서 그래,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적으로 로마였던 국가 종교는 조금 약화되었습니다. 기원전 일 세기를 전후로 해서 그리스의 기원을 가지는 신비 종교들이 융성하기 시작하여 황제 시대까지 이어졌습니다. 황제 들어, 황제 시대, 이제 제, 이제 황제 시대, 이제 제정 시대에 들어오면서 가장 독특한 로마 종교의 모습은 바로 황제 숭제 제의에서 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음, 로마가 이제 그리스어도 어, 공용어로서 그대로 받아들이잖아요. 그래서 문화, 이제 그 로마, 로마의 말 라틴어는 이제 군대에서만 공용어로 사용하고, 이제 문화와 다른 정치 이런 분야에서는 다 어, 헬라어를 그대로 어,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어가 이제 헬라어로 통용화될 때 이제 로마에 있던 도로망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어, 지난번에 했던 어, 그리스 종교의 특징할 때 배경화면으로 화면을 썼던 것이 그 이천칠 년에 제가 로마에 가서 찍었던 아, 아, 그 로마의 그 그래서 찍었던 그 포석이에요, 포석. 로마의 그, 그러니까는 로마 시대에 만들어졌던 도로, 도로, 이제 돌로 만든 도로, 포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 뒤에 있는 배경은, 아, 이천칠 년에 제가 그리스에 갔을 때 그, 어, 델피, 어, 델피를 가기 전에 그리스의 고고학 박물관에서 찍은, 제가 직접 찍은, 어, 이게 포세이, 창을 던지는 포세이돈 상이라고 이게, 이라고 이게 하고, 또 어떨 때는 이제 뭐 제우스상이라고 하는데 기원전 한 오 세기 정도에 만들어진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로마는 이제 그리스 종교를 이제 받아들여서 그리스 언어뿐만 아니라, 어, 그리스 언어뿐만 아니라 종교까지 받아들여서, 어, 자신들의 어떤, 어, 신화를 만드는데 일조를 했고요. 어, 아까 황제숭배 같은 경우도 그리스의 영웅숭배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 에, 선포되고, 그 하나님의 아들은 곧 신의 아들로서 동급화, 동급, 동급화되는 어떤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리스 로마 종교가 확립되는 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